안녕하세요. 오늘은 Windows Azure 트래픽 매니저를 이용해서 전 세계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장애 없이 운영 가능한 클라우드 서비스 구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래픽 매니저는 비교적 최근에 추가된 클라우드 서비스인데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Windows Azure의 가용성 관련 기능을 조금 더 전역적인 차원에서 보강해주는 그런 새로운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간단한 앱은 에이에스피 닷넷 엠브이씨로 작성된 애플리케이션인데요. 우선 어떤 유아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시작 프로젝트로 지정하고 관리자 권한으로 비주얼 스튜디오를 띄운 상태에서 한번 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클라우드 서비스에 올라가게 될 앱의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다른 instance가 없기 때문에 로컬에서 한 종류의 instance만 시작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 부분은 다른 여러 서비스와 트래픽 매니저 사이의 연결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Manage Traffic이라고 하는 부분을 켜고 끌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 Manage Traffic이라고 하는 부분을 켜고 끔으로써 트래픽 매니저가 각각의 instance의 상태를 확인하고 응답하지 않는 instance를 대신해서 다른 호스트로 연결시켜 줄 수 있도록 그 과정을 시뮬레이션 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애플리케이션을 클라우드 서비스에 올리기 전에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유아이는 홈 컨트롤러의 인덱스 페이지에 나타나는 내용인데요. 서비스 매니저라고 하는 간단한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이 클래스에서 하는 일은 매우 단순한데 테이블 스토리지에 접근해서 적당한 모델을 만든 다음 이 모델에다가 현재 서비스의 온라인 여부 상태나 기타 여러 가지 관련 정보들을 넣고 관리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Enable Disable 링크를 클릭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Update Hosted Service Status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상태를 관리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특정 호스트가 온라인 상태인지 아닌지를 켜고 끌 수 있도록 스위치를 주었고, 그리고 서비스 유알엘 접두사를 이용해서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이 기능이 작동하게 될 것인지 테이블 스토리지에 엔트리를 넣게 됩니다. 이 패턴을 사용하시게 되면 클라우드 서비스를 일시적으로 업그레이드하거나 혹은 다른 서비스와 연동시켜야 될 때 장애 없이 매끄럽게 연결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한 영향을 받는 것은 바로 이 App Health Controller라고 하는 따로 만들어 놓은 컨트롤러 코드인데요. 이 코드를 보시게 되면 다른 일은 하는 것이 없습니다. View에서도 적당한 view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현재 실행 중인 instance를 찾아서 그 instance의 상태를 조회하게 됩니다. 이때도 서비스 매니저라는 클래스를 사용하죠. 그래서 온라인 상태가 아닐 경우에는 응답을 곧바로 닫아서 현재 서비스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표시해 줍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empty result라고 하는 객체를 return해서 단순히 다른 내용 없이 에이치티티피 이백 코드를 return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iew의 내용을 잠시 보면 view에서는 주어진 모델을 이용해서 현재 서비스의 상태와 DNS 레코드 등의 정보들을 이곳에서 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계속 경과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간단하게 DNS TTL 값을 계속 증가해서 보여주는 동적인 기능도 하나 추가한 것이 보입니다. 이제 이 애플리케이션을 간단하게 packaging해서 원하는 의도대로 트래픽 매니저와 잘 연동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Azure 초창기와 다르게 현재는 클라우드 기반 패키지를 만들 때 상당한 유연성을 구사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Visual Studio에서 packaging을 할 때 패키지 메뉴를 눌러보면 이전과는 다르게 service config과 build configuration을 동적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패키지를 하나만 만들고 그 패키지의 설정 파일을 제가 Windows 폴더 창에서 카피해서 편집하는 방식으로 갈 텐데요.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이 build configuration을 얼마든지 늘려서 여러 서비스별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또한 build configuration 뿐만이 아니라 서비스 자체에 대한 설정도 따로 지정해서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클라우드와 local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만 클라우드의 세팅을 복사해서 다른 서비스 혹은 다른 용도의 목적으로 build template을 동적으로 제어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emote desktop을 켜시기 위해서 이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패키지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두 개의 파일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 올리려고 하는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이 World App Service라고 하는 패키지 파일 자체는 공통분모로 사용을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미리 준비된 파일을 이용하겠지만 이 cloud configuration 파일을 상황에 맞게 각 데이터 센터 지역별로 이 파일을 다르게 업로드를 할 계획입니다. 이것을 미리 만들어 놓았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우선 동아시아 데이터 센터에서 실행될 애플리케이션의 설정 파일입니다. storage는 모두 같은 storage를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만 여기서는 Hosted Service Region, 즉 애플리케이션에 표시될 데이터 센터의 이름을 이 설정 파일에서는 East Asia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의 접두사, 즉 cloud app dot net 도메인과 연결될 호스트 이름으로 이런 이름을 사용해서 연동하도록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색을 구분하기 위해서 background color를 역시 이곳에서 지정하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나머지 설정 파일들도 같은 방법으로 복사해서 구성하였는데요. 유럽 데이터 센터에 표시될 앱과 그리고 미국 중앙 데이터 센터에 표시될 앱도 이와 같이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이제 이 애플리케이션을 실제 클라우드 서비스 상에 배포를 해보겠습니다. 빠른 데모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패키지를 만들어서 미리 설정 파일들을 업로드를 하고 패키지를 provisioning을 시켜보았는데요. 각각 instance를 두 개씩 만들어서 띄우도록 현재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구성 파일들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호스트 이름만 다르게 지정해서 각각 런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서비스 런칭이 된 상태에서 트래픽 매니저 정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래픽 매니저를 만들 때 호스트 이름과 포함시킬 호스트들, 그리고 어떤 정책을 사용해서 부하 분산을 시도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성능의 경우에는 현재 접속자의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혹은 가장 빠른 응답 속도를 보여줄 수 있는 서비스와 랑데뷰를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애 조치의 경우에는 아래쪽에 보시게 되는 선택한 디엔에스 이름을 고정적인 순서로 유지해서 가장 상위에 있는 것부터 먼저 연결을 중계해 주도록 만들게 됩니다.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이 순서를 뒤집어서 곧바로 다른 디엔에스로 전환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round robin의 경우에는 이 디엔에스에 대한 부분들을 리스트로 만들어서 고루 트래픽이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즉 디엔에스에 대한 최초의 값을 얻어온 다음부터 계속해서 새로 갱신할 때마다 고루 트래픽이 여러 호스트에 걸쳐서 배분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여기서 동아시아와 유럽 측 데이터 센터를 데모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능을 우선으로 하는 트래픽 매니저 정책을 하나 만들고요. 이런 도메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엔에스 티티엘은 기본적으로 길수록 유리합니다만 여기서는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삼백 초 대신에 삼십 초 정도로 줄여서 티티엘 값을 설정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양쪽 서비스 모두 온라인 상태로 올라온 것을 보실 수가 있고 트래픽 매니저도 정상 상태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유럽 쪽보다는 아무래도 동아시아 쪽 우선으로 데이터 센터 연결이 이루어지게 될 것인데요. 대표 주소로 들어가 보면 예상대로 동아시아 측 데이터 센터가 먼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장애 조치, failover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번엔 유럽 쪽 데이터 센터를 먼저 올리고 동아시아를 후순위로 미루겠습니다. 그 다음 동일한 모니터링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트래픽 매니저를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역시 온라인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이번엔 이 주소로 들어가서 연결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상대로 유럽 쪽 데이터 센터가 먼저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ound robin의 경우에는 고루 분산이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동아시아와 유럽 데이터 센터를 순서대로 올려놓고 새로운 디엔에스 접두사를 붙인 다음에 기간을 좀 더 짧게 지정하겠습니다. Round robin의 순서상 동아시아가 먼저 나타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역시 티티엘 기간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동안은 계속 동아시아 쪽 데이터 센터로 연동이 되도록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이 동아시아 쪽 데이터 센터가 유럽 쪽 데이터 센터나 다른 지역의 추가 설정에 따른 것으로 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정책들을 사용을 해서 적절하게 그리고 상황에 맞게 동적으로 트래픽을 유도하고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코드 데모와 연결을 한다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만약 서버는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헬스 모니터링 에이피아이의 응답만 바꾼다면 관리 포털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예를 들어 동아시아의 트래픽을 사용할 수 없는 상태로 한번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잠시 뒤에 실버라이트 포털에서 가보게 되면 트래픽을 변동하도록 이렇게 구성하였기 때문에 다소 시차는 걸릴 수 있지만 동아시아 데이터 센터의 모니터링 상태가 오프라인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디엔에스 티티엘 값의 차등에 따라서 역시 시간 차이가 있어서 계속해서 해당 서버로 접속이 되는 곳도 있겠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다른 데이터 센터 쪽으로 트래픽이 넘어가도록 됩니다. 그래서 의도한 것처럼 트래픽을 비활성화 시켜 놓고 난 다음에 얼마간 기다리고 나면 이와 같이 성능 우선으로 나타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유럽 측 데이터 센터를 먼저 사용하도록 그렇게 정책이 바뀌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und robin의 경우에도 이 영향을 받게 돼서 유럽 쪽 데이터 센터로만 데이터가 넘어가게 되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역시 이 부분을 복구하기 위해서 다시 Enable 버튼을 누르면 한동안은 유럽 데이터 센터로 모든 트래픽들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이 종료가 된 것을 확인한 다음에 트래픽 매니저로부터 새로운 디엔에스 레코드 값이 넘어가게 되면 이 설정이 모든 디엔에스 서버들을 경유해서 전파가 되고 서비스는 중단 없이 계속해서 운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